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 이 새벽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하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새은혜 교회는 주 예수만을 전파하는 교회입니다. 어, 우리 교회는 어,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예요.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예요. 보좌의 능력이 역사하는 교회가 우리 새은혜 교회입니다. 그리고 세계복음화하는 교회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눈으로 보여지는 교회와 성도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할 수밖에 없죠. 어, 그래서 항상 우리의 중심이 그런 마음으로 가면 되고요. 올 한 해도 그렇게 가면 됩니다. 주의 손이 나의 가정 속에, 사업에, 직장에, 그리고 내가 사역하는 그 현장 가운데 주의 손이 함께하는 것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언약으로 딱 붙잡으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 사실을 진짜 믿으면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계속 하시는 말씀이 뭐냐? 믿음으로 살아라 그러잖아요. 사람 믿으라 그 말이 아니죠. 어, 우리가 내가 주어진 어떤 현실을 거기에 그걸 믿고 의지하고 거기에 목매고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그냥 단순하게 믿어라. 절대 믿어라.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어느 날만 믿는 게 아니고 어떤 분은 뭐 주기적으로 불신앙하는 분이 있어요. 그럴 필요 없고요. 지속적인 믿음을 딱 가지고 가면 됩니다. 믿음은 어느 날만 믿고 어느 계절만 믿고 그 다음에는 또 불신앙하고 그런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왜 바울이 믿음을 지켰습니까? 믿음을 지킬 수 없는 현실이 너무 많아. 그런데 바울은 믿음을 지켰다고 하죠. 끝까지. 왜? 천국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그 면류관을 늘 바라보면서 땅의 것에 소망을 안 두었어요. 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두고 살았다니까요. 그리고 목숨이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바울에게 약속하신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어, 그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그런 살면서 제자를 세우고 남기고 그러고 갔거든요. 이제 우리 인생 뭐 끝났지 않아요. 사실 인생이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갈 것인지 우리는 일단 답 났잖아요. 인생의 답은 그리스도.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세계복음화. 이제 그 일을 위해서 어, 앞만 보고 믿음으로 가면 돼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복받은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들 보면은 계속해서 인생이 뭘까? 내가 왜 이 땅에 사는가? 그러면서 계속 갈등하고, 그리고 또 막, 예? 방황하고, 술 먹고, 마약하고, 뭐 갈피를 못 잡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돈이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 지식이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랄까. 이게 그게 물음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인생이 뭘까? 예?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더 그러죠. 왜? 죽음의 목전에 있으면 더 그러지. 인생이 도대체 이렇게 끝나는 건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그렇게 물음표 인생을 갖는다거나 뭐 느낌표 인생을 느끼기만 해. 어떤 사람은 아, 그럼 예수 믿으면 좋지 뭐, 세계복음화하면 좋지 뭐, 그런 식이라. 그게 아니고 그리스도 세계복음화로 답을 딱 마침표를 찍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흑암이 도망가요. 압니다. 마귀는. 너 얼마 좀 하다가 안 하려고 그러지. 마귀가 다 안다니까요.
예? 이게 답을 내야 돼요. 딱 답나고. 예? 우리같이 복받은 사람, 우리같이 행복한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이런 믿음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갈등이 많았죠. 왜냐? 아브라함도 살아온 가문, 환경, 그 배경이 만만치 않았거든요. 아버지가 우상 장사예요. 우상 장사, 데라. 어, 그러니 거기에서 배운 게 보고 배운 게 뭐겠습니까? 맨날 투닥거리하고 우상 숭배하고 그런 우상단지만 쳐다보고 자랐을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말씀을 하는데도 갈등이 좀 있었잖아요. 예? 그리고 막 머리 쓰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열심이 아브라함을 바꾸죠. 딱 그를 택하셔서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 거야. 믿음의 조상이 될 거야. 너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민족이 복을 받을 거야. 구원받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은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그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이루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깨닫는 거예요. 자꾸만 깨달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눈으로 보는 것처럼 그렇게 내가 느끼면서 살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우리가 받잖아요. 말씀을 받으면 계속 조금만 우리가 묵상을 조금 깊게 해보면 답 나와요. 그러면 머리로만 알던 하나님이 가슴으로 내려와요. 그러면 그게요, 이제 그 믿음이 생겨요. 믿음이 확확 와요. 예? 우리가 자꾸만 말씀 듣고 그냥 끝나서 그러죠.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딱 또 듣고 또 듣고 하면서 그것을 한목에 딱 정리를 해가지고요. 기도 제목을 딱 정리해서 말씀을 계속 조금 묵상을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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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해보세요. 또 암송을 자꾸 깊게 해보시라니까요. 그러면요, 말씀이 성경책에만 있던 그 글이 글이 이게요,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니까. 여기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나를 갖다가 살려요. 힘나요. 이게 묵상을 안 하면 듣고 또 끝나버려요. 듣고 또 끝나. 그러지 말고요. 말씀 들은 것을 조금만 더 깊게 깊게 묵상해서 들어가면서 가보세요. 그리고 조금 깊게 기도해 보세요. 말씀 잡고 기도하시라니까요. 그러면요, 굉장히 확신이 오고요. 그리고 막 믿음이 자라요. 예? 믿음이 생기고 가슴이 뜨거워져요. 그러면 주님을 위해서 인생 던지고 싶다니까요. 뭐 뭘 해라 마라가 아니라요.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것을 조금 소홀히 하면은 환경에 치이고 사람에 치이고 문제에 치여가지고 자꾸만 왔다 갔다 갈등해요. 그런데 누구 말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을 자꾸 말씀을 붙잡는 것은 하나님을 붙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붙잡고 묵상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머리에 있는 하나님이 가슴으로 내려와요. 예, 묵상을 통해서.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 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계속 붙들고 살아요. 이 묵상을 계속하면서. 다윗 새벽에도 말씀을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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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예? 그러면서 살아요. 말씀 가지고. 그 임마누엘이잖아요. 말씀. 그럼 보세요. 이삭도 그랬고요. 요셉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잡고 노예 생활에도 힘들, 어, 승리하고, 그렇죠? 감옥 가도. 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요셉의 가슴 속에요, 그 뇌 속에, 영혼 속에 각인, 뿌리, 체질이 돼버렸다니까요. 그게요. 어려서 들어가서 그래요. 어려서. 어려서. 그게 딱 되어버리니까요. 흔들리질 않아. 흔들리질 않아. 예? 예? 우리도 마찬가지라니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이십사 시 계속해서 지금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건데, 우리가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을 못하면서 그냥 또 그냥 그럭저럭 살다가 한 주간 또 지나가고, 그럭저럭 살다가 또 한 주간 지나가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욥처럼, 욥이 머리로만 알았어요. 그런데 자식 죽고 마누라 떠나고 친구들이 막 박해를 하고 많은 그러한 이 고난의 과정들을 통하여서 그가 깨달아가요. 점점 언약 붙잡고 깨달아갑니다. 그러면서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가서 보니까, 아, 내가 이제 눈으로만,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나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약 딱 붙잡고 주일날 말씀, 강단 말씀 딱 붙잡고 기도하잖아요. 계속 기도하다가 기도하면은 우리 삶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활동하는 것들이 보여져야 되거든. 내가 누구를 만난다. 내가 어디 현장에 간다. 내가 전도하러 간다. 그러면 강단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하면서 그 현장 가서 확인해 보는 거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래야 종교인이 안 될 거 아닙니까? 사실이 돼야지. 실제. 하나님은 눈 시퍼렇게 떠서 지금 살아서 역동하고 계시는데 그것을 우리는 그냥 그냥 이렇게 가면 가면 결정적인 문제가 오면 우리는 흔들리게 돼 있어요. 흔들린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느 특별한 날만 역사하는 게 아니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은 이십사 시 계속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계속 일하시잖아요. 응? 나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그렇지요. 나는 언약 잡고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면서 예배하는데 하나님은 내 현장 가운데 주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시고. 이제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에요. 그럼 신앙생활이 재밌잖아요. 재밌잖아요. 저는 새벽에 하루의 일정을 놓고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어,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모임 가운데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그 사람의 마음을 성령으로 감동하시고 그를 붙잡고 있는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그러면서 가서 만나보는 겁니다. 그 만나보면은 뭐 이제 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나 이제 보고 확인만 하는 거죠. 흑암을 다 꺾어버리고요. 아, 흑암이 어떻게 무너졌나? 그러면 현실 가서 보면 아, 흑암이 이렇게 많이 무너졌네. 아, 저 사람이 저럴 사람이 아닌데 저렇게 변했지? 왜? 흑암을 꺾어버리니까. 계속 예수 그리스도로 흑암을 꺾어버리죠. 이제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종교생활은 이제 그런 것이 없죠. 네. 그러니까 전능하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살아계시면 숨결처럼 나와 지금 함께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누리면서 살면 되죠. 누리면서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그렇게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체험이 되죠. 어느 때는요, 어제도 그렇더라고요. 저는 어제도요, 오후에 이렇게 조금 하나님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얼마나 마음에 감동하시는지 막 기도 시간이 막 지나가 막 기도가 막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이 마음에 그 이 간절함과 뜨거움을 주시는지 막 기도를 그냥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게 하시더만. 그냥 기도가 아니고 깊은 기도를 그렇게 하게 해요. 그러니까 아, 참 이게 참 너무 행복하다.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를 시키시는구나. 그런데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어. 환경 자체가. 환경 자체가 기도 안 하면 안 되게 돼 있다니까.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기도를 시키더라니까요. 그러면 기도가, 기도를 해야지 그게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의 성령께서 딱 붙잡고 기도를 시키면 그렇게 깊이 기도를 시간 가는 줄을 몰라. 예. 그러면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지. 아, 이게 기도의 행복이라는 게. 기도는 부담이 아니고, 아, 기도의 행복이 이거구나. 그러면 그 기도를 가지고 이제 여행하는 거죠. 여행하지. 이리 여기도 기도하고 저기도 기도하고, 예, 기도. 생각나는 사람 다 기도하고, 이 성령 충만해지죠. 이 영적인 권위가 딱 생기죠. 그렇게 되더라니까요. 아, 참 감사하다. 감사하다. 응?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실 보면은 그는요, 보잘것이 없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오늘 성경에 가서 보니까 십팔 절에 가서 보니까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많은 조상의 이, 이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니까, 그 말씀을. 그러니까 그 말씀 붙잡고 사는 거예요. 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예? 되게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걸 믿고 아브라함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국의 아비가 된다고 했으니 자식 죽인다고 하는데, 아, 그걸 믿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서 보면 그 믿음의 믿음장이잖아요. 거기 가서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은 자를 살릴 것을 믿었다고 하잖아요. 모리아산에서 목을 날려도 하나님은 살릴 줄 믿었다. 왜냐? 하신 말씀이 뭐냐? 내 몸에서 날짜를 통하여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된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딱 붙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바랄 수 없는데 바라는 믿음을 딱 가지죠. 자기 몸이 백세가 되고 쪼글쪼글한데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고 하죠. 현실 쳐다보고 이건 안 돼. 절대 불가능하지 자기를 보면은. 그런데 믿음이 흔들리질 않았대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약속하신 그 말씀을 능히 이루실 것을 믿었다. 그렇게 말하죠. 그게 아브라함의 믿음이라. 그래 약속 붙잡아야 돼. 약속. 어? 약속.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그렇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지? 그 우리 약속 딱 붙잡아요. 딱 붙잡고 그래야 우리 주님이 세계복음화다. 약속. 그러니까 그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그거 딱 붙잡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세계복음화를 향해 가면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답내고 주 예수만 선포하고 그리스도를 강조하면서 세계복음화를 향하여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간다. 그러면 끝난 거죠. 그러면 끝난 거죠. 그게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니까. 그 약속을 딱 붙잡. 그러면 주의 손이 막 나타나죠. 안디옥 교회의 역사가 나타나겠죠. 왜? 약속대로. 우리가 뭐 믿는다고 하니까 뭐 허무맹랑하게 뭐, 예? 뭐 아, 꿈이 뭐 이랬어. 그렇습니까? 아, 내가 뭐, 내가 뭘 보았어. 뭐, 누가 그러대. 뭘 그런 거 따라갑니까? 예? 누가 그러더라고. 그렇습니까? 아니죠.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 이 믿음을 우리가 딱 가지면 돼요. 딱. 왜? 아브라함은 딱 결론적으로 보니까요, 언약, 약속을 믿는, 말씀을 딱 믿는 믿음을 딱 가진 겁니다. 그러면 끝난 거죠. 그럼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가면 됩니다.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나타나가지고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가서 보니까 아브라함아, 자신, 하나님 자신을 계시합니다. 내가 누군 줄 알아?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그렇게 자신을 계시해 주셔요. 알게 해준다. 왜 똑같아요. 하나님 이번 주에 우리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말씀하니까, 사랑하는 아무개야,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야. 무한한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야. 내가 아무개야, 내가 누군 줄 알아?
어? 내가 누군 줄 아냐? 살아있고 전능한, 못할 것이 없어. 나는 영원한 알파와 오메가야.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영원한 하나님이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 그 하나님을 오늘 또 우리는 체험하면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후대들, 렘넌트들에게 이 믿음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새 가족들에게 이 믿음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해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